안녕하세요. 오늘도 PT 시간 울산 실버 대학교 PT 강사 최원철입니다. 예, 그러면 저번에 시간에 많은 것들을 좀 배우셨는데 어, 오늘도 이제 복습하는 그, 그 생각으로 이제 이 종아리 운동을 하는 종아리를 줄였다 올렸다가 또 내렸다가 하는 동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집에 보시면 이런 의자나 어떤 물건들이 있으면 이렇게 잡고 이렇게 들었다가 내렸다가 하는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여기서 주의할 점은 그냥 들어 올린다는 것보다는 종아리의 근력을 느끼면서 천천히 올리셨다가 내리시면 됩니다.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됐습니다. 자 하고 나서는 종아리 같은 경우에는 알이 땡길 수도 있고, 또 쥐가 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쭉 이렇게 풀어주시고 앞으로 조금 숙이셔가지고, 숙여, 숙여, 이 발끝을 쭉당겨가지고 종아리가 스트레칭이 될수 있게 쭉 이렇게 당겨주시면 됩니다. 자, 반대. 살짝 숙여주시는 것도 괜찮아요. 몸을 살짝 숙이고. 네, 됐습니다. 자, 준비. 자, 발은 일자가 되도록 만들어줍니다. 자, 가딱되어서그 상태로 위로 쭉올렸다가내리시고그 상태로 올렸다가내리시 됩니다. 자, 준비, 시, 작 하나. 둘셋넷 다섯 여섯 Same, they try to take a picture and make it real safe. You could be a town with some say. I never thought it was a gimmick. I was so hungry, every single different, my whole identity depended on me and artistic. I'm not drinking so you feel okay because if I make it to the truth. They say that you shouldn't have given up, that you made the mistake, but if I'm you. 반대 둘, 둘, 셋, 셋, 다섯 좀 쉬었다가 다시 앞으로 가겠습니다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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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면 한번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네. 자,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8. 자, 아호, 자, 하나, 둘, 셋, 넷, 다, 섯1 이두 땡겨주시고 땡겨주시고 하나 둘셋넷 다섯 반대 둘둘셋넷 다섯 됐습니다. 자, 그러면. 물도 드시고, 좀 쉬었다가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배웠었던 동작들을 반복함으로써 익숙하게 이 운동을 할수 있도록 하는 그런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번에 이렇게 수그린 상태에서 기마다세를 잡은 상태에서 이렇게 팔을 들고 이렇게 직백 동작을 하셨는데 요거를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른쪽부터 상태로 몸은 이렇게 한 상태에서 들어서 여기를 딱 킥하시고 내렸다가 올립니다. 그렇죠. 하나 둘셋넷 다섯 여섯 둘, 음. 셋, 넷, 다섯, 됐습니다. 반대로, 반대로 한번 해볼게요. <laughs> 음. 으다으다섯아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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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둘, 셋, 넷, 갔어. 됐어. 자, 저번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렇게 다리를 낸 상태에서 앞으로 살짝 구부리셔서 팔로 지탱을 하시, 해주시고 어깨를 요렇 요렇게 해가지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렇게 당겨서 허리를 펴고 그 상태로 힙을 해서 이렇게 들어 올리면 요 삼두 정확하게 자극이 옵니다. 봤어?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거 등이 안 돼요. 자 하나, 둘, 셋.

자, 좀 어떠세요? 힘을 많이 주고. 그러니까, 네, 팔이 많이 당기죠. 그러니까 어깨에는 조금씩 하시다 보면, 어, 이렇게 힘을 빼는 방법을 좀 터득을 하셔야 되는데, 그렇게 하다 보면 힘이 주는데, 여기서 힘을 빼서 이 상태로만 유지를 해주십니 그래서 처음이라서 또, 몇번안 하시다 보면 힘이 막 몸에 들어가는데 그거를 잘 조절을 해주시면서 힘을 빼는 연습을 하셔서 이제 이렇게 들어 올리면 요, 자, 요, 자, 요 근육에 정확하게 자극이 오기 때문에 그게 정확하게 운동을 하는 방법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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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여섯, 여섯, 여 됐습니다. 자 제가 아까 15회 하다가 12회를 하는 이유는 어깨에 계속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12회만 하더라도 어깨에 힘이 빠진 상태에서 12회를 수행할 수 있다면 그게 정확하게 동작을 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12개로 해서 어깨에 힘을 뺀 상태에서 팔꿈치를 올리고 뒤로 당겨서 3두에만 오로지 자극이 갈수 있도록 하는 겁니다. 자, 다시 1 2에 반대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하나 둘셋넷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열. 열. 그 열. 이것으로 열. 백 어, 물통 열. 백을 열. 열. 고요 그 다음에 우리 제일 처음에 첫 번째 시간에 했었던 이 걷기 운동 있죠 그거를 마지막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회씩 팔을 이렇게 흔들고 그리고 무릎을 최대한 올릴 수 있는 만큼 올려서 돌아가면서 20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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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크게 여덟, 아홉, 열 됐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네. 자, 시작 하나. 둘, 팔도 크게 구부려서 올리시고, 무릎도 크게 위로 올리세요. 여섯, 일곱, 크게, 여덟, 아홉, 열. 자, 그 다음 뒤로. 시작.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다음 이쪽 자, 시작 하나, 더 크게 흔들어주시고 둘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더 크게 여덟 아홉 열자 그럼 앞쪽 한번더 할까요? 자 시작 하나 크게 크게 둘셋넷 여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예 됐습니다. 안돼요. 날이 안 올라가. 와, 이거는 정말 이렇게 이름이 올라. 예, 그러면 오늘도 PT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더 알차고 더 좋은 프로그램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